안녕하십니까. 십이월 이십육일 희한수산입니다. 난각망 네 척, 자망 한 척에서 천백 상자 입판 접수됐네요. 제 뒤로는 아귀, 팔 미, 육 미, 이 미 한 마리짜리도 있고요. 김태기 잡어하고 요거 저거 섞여 있습니다. 농어하고 참돔도 좀 있고 자랭이 많습니다. 한눈에 보이는 것도 자랭이, 위에 보이는 것들은 여성분들 손바닥만 하고 속에 있는 것들은 아이들 손바닥만 하다. 이제 파병어도 사실 유통이 많이 돼요. 상처난 것들도 있고요. 음, 조림용으로 드셔도 뭐 아무 지장 없는 그런 것들도 많이 유통이 됩니다. 밴댕이 송어하고 조기 새끼들, 조기들이 예전만 않죠. 작년만큼 양이 많이 나오진 않습니다. 자, 띠 하나짜리들 마리같이 소량 있고요. 칠석으로 이쁘게 담았습니다. 가운데 것들이 아주 크죠. 이십오 센티미터 이상 되는 것들 한 마리씩 넣어놨네요. 가운데 센터에. 자, 자랭이 그에 반해서 여기는 저 밥이 더 적어요. 키로수가 좀 아까 제 뒤에 있는 것보다 한 층이 더 적습니다. 음, 사이즈도 중요하지만 사실은 양도 또 위에는 있는데 속의 양이 이제 같은 사이즈 속의 양이 조금씩 차이 나니까 작은 거 많아도 필요 없어요 하실 수도 있지만 시장이나 이쪽 상인들은 작은 것도 위에 크기는 비슷하고 작은 거 양이 많으면 더 좋죠. 자, 암대야 백미, 암대야 가격은 확 뛰었습니다. 자, 필요하신 분들 예약 주시면 보내드립니다. 참돔하고 뿡장어, 우럭 조금 있고요. 여기도 돈태고 홍어, 자랭이 좀 보입니다. 입에도.
중간에 장대하고 삼치, 대삼치. 대삼치 목포도 많이 나고 저 남해안, 여수 통영 이쪽도 많이 나죠. 전태거고요. 홍어하고 잔놈들, 홍어 잔놈들이네. 자, 오른쪽에 좀 큰 겁니다. 육 킬로그램, 칠 킬로그램 왔다 갔다 되는. 이 친구는 팔 킬로그램 되겠네. 아, 이건 수치들. 지금, 지금 넣어놔야 명절 때 쓸 수 있어요. 홍어가 물기 빠지는데 한 일주일 걸립니다. 바로 나는 싱, 싱싱한 거 좋아해서 바로 못 드세요. 맥맛입니다. 맥맛. 그러니까 아는 홍어 맛은 벌써 자, 자, 잡은 지 좀 물기가 빠진 지 좀 된 것이다 보셔야 돼요. 소 막 잡으면 맛 없잖아요. 사후경직 뭐 이런 거 있어가지고 피 빠지고 숙성 되는데 시간이 좀 걸립니다. 소고기도 보통 뭐 삼십 일 가까이 유통되니까 저도 주변 지인에 소 유통하는 분이 있어가지고 자세히 공부 좀 해봤었습니다. 소 잡은 날에서 가면 그 소 잡은 날 아니죠. 아기 육미, 참가자미, 가자미, 대구, 우, 대구 큰 것들, 대구하고 아기도 좀 있네요. 끝에 자망대가. 자, 판장은 오늘 여기까지입니다. 아, 이거 사람 식구 많으면 이런 거 한 마리 탁 잡아놓으면 지리탕하고 매콤하게 콩나물 넣어가지고 해먹으면 맛있는데요, 겨울에. 자, 홍어하고 자랭이 많습니다. 갈치 조금 있고 조기 조금 있고. 홍어는 이제 저희 계속 쟁겨두고 써요. 식당들이 이제 꾸준히 쓰니까 필요하시면 언제든지 연락 주십시오. 사이즈 별로 있습니다. 수치들은 보통 오, 육 킬로그램 하고 암치들은 팔, 구 킬로그램, 십 킬로그램까지 왔다 갔다 합니다. 십 킬로그램 사이즈는 드물고요. 십 점 몇 킬로 지금 한 몇 마리 없을 거예요. 한두 마리 있었던 것 같은데 저번에 넣어놓은 게. 자, 여긴 잘 자란 것들. 자, 오늘 판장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날이 추워요. 확실히 빙판길 조심하시고 오늘도 좋은 날 되십시오. 감사합니다.